아침이면 이불 속을 떠나고 싶지 않은 계절이 왔다. 가을에 어울리는 립 컬러로 분위기를 바꿔줘야 진정한 코닥이라고 할 수 있지. 음, 나스의 가장 아이코닉한 레전드 컬러에서 영감을 받은 여섯 가지 신상 에어매트 립 컬러가 나왔는데 하, 다 너무 예쁘잖아. 가수 이하이님도 빨간 립스틱 뮤직비디오에서 신상 에어매트 립을 발랐다던데. 뭘 사야 되지? 못 고르겠다. 도와줘요! 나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럭셔리 뷰티 메이크업 아티스트와 함께하는 신상쇼 클로즈업 뷰티의 <laughs> 클로즈업 뷰티 클로즈업 뷰티의 김해나입니다.
<laughs> 이것도 하기도 힘들어. <laughs>
여러분 나스에 오신 것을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실 나스의 메이크업 아티스트님 옆에 지금 와 계시는데요.
<laughs>
먼저 소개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스의 시니어 메이크업 트레이너 오현정입니다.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
여러분도 오늘 속광 쿠션과 함께 우리 에어매트 립 칼라 새로 출시된 제품들을 보여드리면서 메이크업의 궁금증 오늘 다 풀어드릴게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어, 현정님과는 사실 제가 이제 나스 라이브로 이미 만난 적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저희의 조합을 또 보신 분들이 어, 좀 있으실 텐데, 오늘도 저희가 우리 현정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궁금하셨던 것들 또 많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그때그때 라이브니까 저희가 댓글 보면서 또 풀어드리기도 하고, 또 실제로 나스의 신상은 우리 메이크업 아티스트님께 저희가 설명을 들어봐야죠. 그래서 어떤 꿀 조합들이 있는지, 어떻게 바르면 예쁜지 등등등 많은 팁을 얻어가는 시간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clears throat> 네.
자, 벌써부터 뭐 기대감이 정말 많은 그런 채팅창이 보여지고 있는데 저희 클로즈업 뷰티의 또 시그니처 코너가 되어가고 있는 십 초 인터뷰 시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은 저희가 오늘 어떤 방송을 만들어 나갈 건지 좀, 어, 예측을 해볼 수 있는 정말 간략하게 뭔가 인터뷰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코너인데요. 반말로 진행이 된다는 점.
네, 야자타임.
반모.
<laughs>
그쵸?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나스 신상 소개해줘.
알고 싶어? 나스 신상 에어매트 립이야. <laughs>
<gasps> 나 지금 <laughs> 쫄았어. 알고 싶어 해서 쫄았어. 자, 두 번째 질문. 오늘 시청자들이 이 라이브에서 꼭 이건 가져가야 된다 하는 꿀 아이템은?
하나만 가져가면 안 돼. 두 개 가져가야 돼. 에어매트 립.
알았어. 가져갈게. <laughs> 그럼 마지막 질문. 이하이님이 화보에서 바른 에어매트 립 컬러 색상도 오늘 만나볼 수 있는 거야?
빨간 립스틱 이거 맞나? <laughs> 말로 하지 않겠어.
만나볼 수 있다는 거지.
<laughs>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나 깔끔하면서도 그 어떤 십 초 인터뷰의 어떤 분위기에 가장 잘 맞게 또 소화를 해주셨어요. 이거였는데 제가 또 이렇게 십 초 인터뷰 하면서 쫀 적은 처음이어가지고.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이하이님이 또 화보에서 바른 그런 립 컬러도 만나볼 수도 있고 신상들 저희가 낱낱이 좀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먼저 오늘 이 라이브는 어떤 이벤트가 준비가 돼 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첫 구매 시 십 퍼센트 상품 할인 들어갑니다. 그리고 재구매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십 퍼센트 상품 할인 들어가요. 요 쿠폰들은 이 밑에 스토어찜과 소식알림 쿠폰과도 중복 적용이 되니까 여러분 스토어찜 천 원, 소식알림 천 원도 잊지 말고 꼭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브 중에 제품을 구매하신 선착순 백 분께, 그러니까 지금 이미 카운팅이 되고 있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네, 선착순 백 분께는 블랙 라운드 mirror를 증정을 해드려요. 그래서 나스에 또 이렇게 로고가 예쁘게 적힌 미러까지 가져가실 분들은 좀 빠르게 오늘 선착순 백 명 안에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어, 클로즈업 뷰티 오신 분들을 위해서 해나의 서프라이즈 기프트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희가 백 분께만 이 블랙 라운드 mirror를 드리는 게 조금 죄송해서, 그쵸.
백한 번째. <laughs> 백한 번째.
행운의 백한 번째 구매자를 저희가 한번 뽑아서 블러쉬 정품을 증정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색상은 랜덤으로 가지만, 어, 삼만 이천 원 상당의 이 제품이잖아요.
블러쉬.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시죠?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한번 뽑아서, 어, 서프라이즈 기프트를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러쉬 가지고 싶다고 하시는 분도 보이는데요. 자, 그리고 오늘 최다 구매 금액 top five 다섯 분께는요, 나스의 토트백과 파우치를 또 추가적으로 증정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최다 구매 금액에 조금 여러분들이, 어, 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아닌가?
요거는 또 다른 선물이에요.
네, 죄송해요.
네. 어, <laughs> 그래서 구매왕 이벤트도 여러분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가격과 구성을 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잘 들어주세요. 먼저 오늘 주인공이죠. 에어매트 립 컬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만 구천 원이 아니라 오늘 라이브에서는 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오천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중요한 게 구매하시면 네이버 페이 포인트 천 원이 적립이 됩니다. 그리고 베이지색 컴팩트 미러가 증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는 어떤 할인율은 더 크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와, 잠시만요.
벌써?
선착순 백 분 저희가 지금 블랙 그 라운드 미러 드리는 게 종료됐습니다. 벌써 그러니까 백 분 구매하셨다는 거죠. 어, 백 분 이상 구매하셨다는 거죠.
끝났네 벌써.
지금 저희 라이브 시작한 지 아직 십 분이 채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벌써 지금 육 분 됐는데 백 분은 마감이 됐습니다. 어, 선착순 이벤트는 아쉽지만, 어, 아주 빠르게 들어오신 분들 너무 잘하셨고요. 자, 두 번째 구성 <laughs> 말씀드릴게요. 에어매트 립 컬러 엠엘비비 더블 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돌체비타 색상은, 어, 고정이 돼 있고 나머지 한 컬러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더블로 두 개를 가져가시는 구성이에요. 칠만 팔천 원이 아니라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육천삼백 원에 이 두 색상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 구매하시면 아까 보여주셨던 핑크 투명 파우치 있잖아요. 요거를 드려요.
너무 예뻐.
그러니까 여러분 선착순 끝났다고 아쉬워하지 마세요.
이거 매장에서 못 보는 거예요.
아, 진짜요?
여기서만. 네, 잼라이브에서만.
아, 라이브에서만 볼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예뻐요. 네, 처음 봤어요, 저도.
오. 그래서 요 핑크 투명 파우치가 가고 <laughs> 그리고 저희가 베이지 컴팩트 미러가 또 나가기 때문에 미러를 또 못 받는다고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여기 앞에 있는 요 베이지색 컴팩트 미러가 갈 거예요.
아, 내가 가져갈 거야. <laughs>
자, 그리고 미니 립밤도 같이 증정이 되는데요. 미니 립밤 여기 있네요.
귀엽죠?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미니 립밤.
제 얼굴 사이즈는 좀 저기 하긴데
근데 요런 게 갖고 다니기 너무 좋으니까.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앙증맞은.
그래서 오늘은 이왕이면 여러분 또 그 더블 세트로 들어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요 투명 파우치도 있고 미니 립밤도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오늘 세 번째 구성은 역시나 더블 세트예요. 똑같이. 그런데 이제 색깔이, 색상이 드래곤걸이 고정으로, 어, 포함이 돼 있고 나머지 하나 컬러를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두 개를 가져가시면서 십오 퍼센트 할인된 육만 육천삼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건데 요것도 역시 핑크 투명 파우치랑 베이지 컴팩트 미러 그리고 미니 립밤까지 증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러분 느끼셨겠지만 오늘은 지금 방금 말씀드린 두 번째 구성이랑 세 번째 구성이 좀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구성입니다. 왜냐면 보통 립은 하나만 가져가긴 아쉽잖아요.
아, 특히 돌체비타 같은 경우는 정말 모든 사람들이 워너비하는 컬러거든요.
네.
근데 이 컬러하고 색 조합들이 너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게 또 에어매트 립의 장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아마 이 돌체비타는 기본템, 여기에 옵션템을 같이 하면 너무 좋은 거죠.
아, 그러면은, 어, 우리 현정님의 추천 구성은 이 번이네요. 이 번 옵션.
그쵸.
어, 돌체비타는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돌체비타를 기본으로 거기에 뭐 내가 원하는 컬러를 아무거나 이렇게 해도 굉장히 발색이 잘 이루어질 수 있게끔 블렌딩이 잘 될 거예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더블 세트로 가져가시는 걸 정말 추천드리고 선 런칭이에요. 어, 사실은 아직까지 다른 곳에서 만나볼 수 없는 이 신상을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지금 이 신제품을 먼저 만나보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더블 세트로 먼저 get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에어매트 립 컬러랑 또 기존에 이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벨벳 매트 립 펜슬.
음.
그래서 요 그 세트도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십오 퍼센트 할인하면 육만 사천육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 똑같이 미니 립밤도 갈 거고 핑크 투명 파우치도 가는데요. 이거는 네이버 페이 포인트 이천 원이 적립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에어매트 립 컬러랑 블러쉬 세트. 나스 하면은 또 블러쉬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신상 에어매트 립 컬러랑 블러쉬를 또 조합을 해서 구성을 만들어 놨어요. 팔만 천 원이 아니라 육만 팔천팔백오십 원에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시고요. 구매하시면 네이버 페이 포인트 이천 원 추가적으로 적립이 되고요. 그리고 치크 핑크 파우치나 컴플렉션 베이지 파우치 중 택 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미니 블러쉬도 같이 갈 예정입니다. 미니 블러쉬도 증정이 될 거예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미니어처.
어머, 이런 사이즈 블러쉬가 있었구나.
네.
요걸
아이섀도우 같은데 블러쉬예요.
어, 저 나스 아이섀도우 요 사이즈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또 예쁘게 귀엽게 미니 블러쉬가 있어요, 여러분.
네. <laughs>
그래서 요거는 블러쉬 세트 구매하시면 미니 블러쉬가 같이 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어매트 립 컬러랑 또 아쿠아 글로우 쿠션 세트도 준비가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또 나스 쿠션 너무 좋아해 주셔서 이 구성도 만들어 놨는데요. 십만 팔천 원이 아니라 십오 퍼센트 할인된 구만 천팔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 구매 시에는 에어매트 블러쉬 정품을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사만 이천 원 상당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이죠?
같은 이제 카테고리의 에어매트 제품인데 이 블러쉬도 같이 출시되면서 인기가 정말 많았거든요.
음.
바르기가 굉장히 쉬운 장점을 갖고 있는 블러쉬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오늘 어떤 옵션을 사실 선택하셔도 추가적으로 나가는 게 미러부터 뭐 파우치, 그리고 뭐 에어매트 블러쉬 정품, 미니 블러쉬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라이브에서 나스의 제품을 만나보시는 것을 정말 추천드리고 그게 바로 이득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반응이 굉장히 뜨겁고 컬러가 예뻐요. 나스가 제일 좋아요. 소녀 같은 색감이에요. 뭐 이렇게 많이들 말씀해 주시는데요. 벌써 지금 베스트 아이템이 꼽히고 있다고 하네요. 역시 우리 현장님이 선택해 주셨던 이 번 옵션 더블로 가져가는데 돌체비타는 어, 기본으로 가져가는 요 세트가 지금 베스트라고 합니다.
베스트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돌체비타 같은 경우 나스 하면 돌체비타, 돌체비타 하면 나스 이런 이야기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네,
엠엘비비의 정석이다. 엠엘비비를 만들어낸 이런 로즈톤을, 말린 장미톤을 만들어낸 게 이 돌체비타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사실 돌체비타가 또 이렇게 에어매트 립으로 탄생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감에 또 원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어, 실제로 저희가 어떤 색상이랑 조합하면 또 예쁜지 이따가 보여드릴 테니까 잠깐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에어매트 립 컬러에 대해서 자세하게 하나하나 좀 뜯어보고 색상도 보여드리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제품 어떤 제품이죠?
우리 에어매트는 이미 시월 달에 출시를, 작년 시월에 출시를 해서 굉장히 베스트 제품이 되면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제품이라 이미 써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 에어매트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입술에 발랐을 때 공기처럼 가볍고 부드럽게 발리는 듯한 느낌이 아무 그 발랐을 때 기분이 아주 좋거든요. 좋은 벨벳 텍스처의 옷을 만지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처럼 이 에어매트가 그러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입술에 발랐을 때 입술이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벨벳 매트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지만 입술이 건조하게 메마른다든지 입술 라인에 이렇게 낀다든지 하는 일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르실 때는 굉장히 잘 발라지고 편안한 느낌을 갖게 해주고, 또 발색 자체가 블렌딩이 굉장히 잘 되면서 요즘에 또 약간 입술을 너무 선명하게 따는 그러한 립은 많이 안 쓰시잖아요.
네.
이 제품이 또 트렌드를 앞서가는 약간 그런 발색을 또 만들어주는데 블렌딩이 되게 잘 돼서 입술에 굉장히 편안한 느낌으로 입술에 색감을 얹어주는 그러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어떤 제품인지 아실 수 있도록 아티스트님께서 이렇게 딱 간략하게 말씀을 주시긴 했는데요. 정말 중요한 거는 이 신상 컬러들이 여러분 정식으로는 시월 일일에 출시될 예정이에요. 그런데 오늘 특별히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누구보다 먼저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른 곳에서는 출시가 아직 안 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만나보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앞서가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새롭게 출시한 이 여섯 가지 쉐이드를 중점으로 좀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어떤 제품들이 좀 새롭게 나왔죠?
일단 나스 하면은 굉장히 레전드 립 컬러라고 해서 나스가 한국에 런칭을 해서 정말 끊임없이 인기 많은 제품들이 있어요.
음. 음.
그게 바로 대표적으로 돌체비타와 드래곤걸, 그리고 모로코, 집시 이 컬러들은 정말 립스틱이나 뭐 립 펜슬에서 굉장히 best of best 제품들인데 그 제품들이 이 에어매트의 텍스처를 가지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
돌체비타. 음.
그래서 아마 나스에서 나는 집시라는 컬러는 꼭 써, 모로코라는 컬러는 꼭 써, 뭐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에어매트에서의 그 컬러의 느낌을 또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제가 오늘 이 여섯 가지의 새로운 컬러들을 설명을 해드리면서 나스의 레전드 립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쵸. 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색상을 여러분 바로 좀 팔목에다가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정말 입이 마르게 칭찬을 해주시고 자랑을 해주셨던 <laughs> 이 나스의 돌체비타 어떤 색상으로 또 이렇게 새롭게 텍스처로 새롭게 태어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실제로 지금 방송하기 전에 이 색상을 바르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약간 지금 말을 하면서 많이 좀 지워진 것 같아가지고 말을 하도 빨리 많이 해가지고 <laughs> 덧칠을 하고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편하게 바르는 거예요. 사실 거울 없이 발라도 돼요.
이런 느낌.
입술의 느낌만, <laughs> 느낌만 느낄 수 있으면 그냥 이렇게 바르셔도 블렌딩이 굉장히 잘 되거든요.
음. 방송 중에 이렇게 립을 빠르게 바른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보여드리면 요런 색상. 이게 돌체비타예요, 여러분.
네, 돌체비타가 Dusty Rose라고 해서 말린 장미의 대표 정석적인 컬러예요. 그래서 나스의 뭐 엠엘비비의 입문템 이렇게 해서 굉장히 인기 많은 컬러인데 지금 해나 씨가 너무 잘 보여주신 게 컬러의 블렌딩을 이렇게 보여주셨거든요. 그래서 입술에 경계 없이 마무리되는 그런 질감으로 이 Dusty Rose는 좀 대표 엠엘비비 컬러예요.
음, 지금 어떤 분이 꽃잎을 올려놓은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거든요.
돌체비타.
너무.
꽃잎 되게 많아요, 여기에. <laughs> 지금 꽃잎이 칼, 각 컬러별로 다 이렇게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네, 요게 돌체비타 컬러였고요. 이어서 드래곤걸 보여드릴게요.
자, 드래곤걸은 사이렌 비비드 레드라고 해서 이름도 딱 멋있지 않아요?
오.
이 레드의 정석 컬러거든요. 정말 이거는 어떤 사람이 발라도 피부톤을 굉장히 맑게 해주고 만약 얼굴에다가 불을 탁 켜준 것 같은 느낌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컬러의 느낌은 나스의 레전드 립이라고 하는 레드의 컬러. 레드를 입문하시는 분들이 또 드래곤걸을 또 많이 접하시는데 굉장히 소프트 벨벳 텍스처로 굉장히 예쁘게 잘 표현이 되는 그러한 레드 컬러입니다. 아, 너무 컬러 너무 예쁘죠?
네. 사실 진짜 이 두 개의 조합도 너무 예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더블 세트 노리시는 분들 중에 저는 이 조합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자, 그래서 요, 요렇게가 지금 쿨 톤과 웜 톤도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이 두 개가 대표 쿨 톤으로 여러분들이 엠엘비비의 또 쿨 톤 한, 쿨 톤이다 하시면은 이 돌체비타와 드래곤걸을 좀 보시면 될 거예요.
네. 다음으로는 이어서 모로코 색상 보여드릴게요. 이 색상은 어떤 색상이에요?
이게 웜 시나몬 컬러라고 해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컬러인데 나스가 런칭한 지가 지금 이십육 년째거든요.
와,
근데 이십육 년 전에 오리지널 립스틱이라고 해서 이 컬러를 먼저 출시를 해서 나스가 시작이 됐는데 이십육 년 동안 사라지지 않은 컬러예요.
아, 이십육 년 동안요?
예. <laughs> 그 정도로 이것도 레전드죠. 그래서 이 모로코 컬러는 오리지널 립스틱의 대표 컬러이기도 한데 정말 약간 따뜻한 기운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모로코 컬러는 누구라도 발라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이 웜 시나몬 컬러, 저는 말린 오렌지 컬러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굉장히 대표 엠엘비비 웜 톤으로는 굉장히 이쁜 컬러죠.
자, 다음으로는 집시 컬러예요. 보여드릴게요. 어, 이것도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죠? 제가 이따 해나 씨한테도 보여드릴 건데 이 집시 같은 경우는 돌체비타에다가 레드톤 한 방울 탁 떨어뜨린 와인빛 컬러예요. 그래서 립스틱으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찬바람이 탁 불잖아요. 그러면 우리 고객님들이 매장에 오셔서 집시 달라고, 너무 이렇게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다고, 나는 이제 집시를 발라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laughs> 어, 집시 달라고. 음.
그 정도로 약간 찬바람이 불 때 집시를 필수적으로 쓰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서현님이 컬러가 가을가을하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어, 딱 진짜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게 루즈 컨트롤.
예, 이거는 new 컬러예요. 완전 new 컬러이고, 네네네.
완전 new 컬러요.
그래서 이건 브라운 핑크인데 약간 뉴트럴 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약간 어떤 피부톤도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그런 톤인데 좀 톤이 무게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거, 이거야말로 이렇게 뭐 웜 시나몬 컬러에 모로코와 섞어 발랐을 때 굉장히